내성발톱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오늘은 내성발톱과 그 해결 방법을 치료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내성발톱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시지만 어, 제대로 된 병원과 방법을 찾지 못해서 악화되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내성발톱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손발톱 안쪽으로 휘어서 파고드는 조갑 부위로 인한 통증이나 이 차 감염의 유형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파고드는 부분의 시작점, 네일 플레이트, 그러니까 뿌리 부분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으면 완치가 힘듭니다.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마취와 소독이 끝난 내성발톱입니다. 어, 내성발톱으로 인한 감염으로 고름과 염증이 심한 상태인데요. 어, 먼저 재발이 적으면서 수술 이후에 회복이 가장 빠르고 외관상으로 가장 안정적인 부위에 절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기구를 통해서 뿌리, 그러니까 네일 플레이트를 잘 고정한 다음 부드럽게 제거해 냅니다. 어, 영상에서 보는 것과 같이 안쪽에는 아주 깊은 조각 부위, 뿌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걸 제거하지 않고 와이어만 걸거나 앞부분에 살짝 손톱깎이 등으로 깎아내는 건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재발이 되거나 치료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때문에 내성 발톱으로 힘들어 하신다면 가급적 숙련된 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항생제 처방과 함께 편안한 마취로 좀 더 안전하고 근본적인 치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어, 저희 건대성모외과는 무통 마취와 레이저로 좀 더 편안한 내성발톱 치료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니까 혹시 두려움으로 내성발톱 손톱을 키우기만 한다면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은 건대 육 구역 육 번 출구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